안녕하세요. 60초 튜토리얼입니다. 지금부터 장염 빨리 낫는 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 수분 보충. 탈수 예방을 위해 충분한 수분 섭취가 중요합니다. 끓인 보리차를 식혀 수시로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온 음료는 당 함량이 높아 주의가 필요합니다. 2. 식이 관리. 초기에는 금식을 유지하며 전해질과 수분을 보충합니다. 증상 호전 시 미음, 죽, 밥 순으로 식사를 진행합니다. 바나나, 홍시, 곶감 등 탄닌산이 풍부한 식품이 도움됩니다. 3. 약물 치료. 의사의 처방에 따라 지사제나 해열제를 복용할 수 있습니다. 단, 지사제는 정확한 진단 후 복용해야 합니다. 4. 추가 관리법. 복합 유익균을 섭취하여 장내 세균 균형을 바로잡습니다. 자극적인 음식, 기름진 음식, 밀가루 음식은 피합니다. 매실청을 따뜻한 물에 타서 마시면 도움이 됩니다. 5. 주의사항. 증상이 심할 경우 병원에서 수액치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스트레스를 피합니다. 이상으로 장염 빨리 낫는 법에 대한 60초 튜토리얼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